동아방송예술대학교는 국내 최고의 방송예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교육기관입니다. 우리 대학은 지난 전국 동시지방선거 때 선거송 제작과 플래시몹 공연 등을 통해 선거를 성공적으로 치르는 데 기여한 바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정치 참여를 굉장히 딱딱하고 어렵게 생각하는데 이런 인식을 부드럽게 전환시키기 위해서 이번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 문화예술을 매개로 한 이벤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사람들은 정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데요. 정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세대를 불문하고 많이 관심을 갖고 참여를 할 수 있게 흔히들 소프트 파워라고 하죠. 문화 콘텐츠를 매개로 한 이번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과 같은 여러 행사들이 많이 개최됐으면 좋겠습니다.